안녕하세요. 썬스타일입니다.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피부 관리에 진심일 제가 오늘도 역시 직접 사용 후에 함께하는 꼼꼼 리뷰 영상으로 함께 할게요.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아포테 펩타이드 보툴리눔 멀티 리커버리 앰플입니다. 텐션감 가득 차오르는 피부를 위해 주름 개선, 미백, 이중 기능성 화장품이고요. 제가 예전에 아포테 헤어팩 리뷰를 해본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두 번째 아포테와의 만남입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틀 동안 제가 직접 사용을 먼저 해봤습니다. 그 후기, 그리고 사용 방법, 사용 모습 여러 가지 알려드릴게요. 스포이드 형태로 된 용기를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요. 사용하기 참 편리하거든요. 일단 손등에 한번 우윳빛 부드러운 액체 제형 확인 되시나요? 농도도 적당하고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오, 광채가 쓱 하고 금세 스며들죠. 끈적임은 없이 반짝반짝 광채가 올라오네요. 얼굴에도 직접 발라봐야겠죠? 지금 스킨으로만 살짝 정리를 해준 상태고 이제 발라보겠습니다. 알러젠FREE 향으로 피부에 더욱 안전하게 피부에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는 알러지 유발 물질을 사용하지 않아서 안전합니다. 자, 피부에 직접 닿는 제형감 보실게요. 우윳빛 액체로 정말 부드럽게 흡수되더라고요. 꼼꼼하게 그리고 부드럽게 얼굴 전체에 발라주기에 매끄럽게 잘 흡수되는 느낌입니다. 어떤가요? 끈적임이 많지 않아서 좋았어요. 채워지기는 하면서 끈적거리는 느낌은 없었고, 자, 일단 다시 한번 손등의 제형 좀 보여드릴게요. 저는 처음에 이게 농도가 너무 옅은 게 아닌가 이런 느낌도 받았었거든요. 근데 직접 사용해 보시면 알겠지만 어, 가볍고 산뜻한데 깊숙이 딱 착 달라붙는 느낌이 있어요. 양쪽 바로 비교되죠. 수분 광채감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반대쪽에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되게 정성 들여서 꼼꼼하게 발라줘야 그 화장품도 피부에 좋게 작용을 하는 것 같은 저만의 생각입니다. 향이 자극적이지 않아서 바르기에 정말 편하고요.
목까지 좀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얼굴하고 목 관리가 같이 들어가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한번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은 더 발라주고. 어떤가요? 오늘은 고탄력을 선사하는 고기능 앰플에 보습까지 꽉 채운 아포테 펩타이드 보툴리눔 멀티 리커버리 앰플 리뷰 함께 하셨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